부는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돈을 아끼는 사람보다 돈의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이 부자가 됩니다. 리스크를 피하지 않고 관리하는 태도. 바로 그 차이가 10년 후 자산 격차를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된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도가 바뀌어야 돈이 따라온다. 오늘은 실제 부자들의 행동 패턴을 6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이 중 어떤 부자의 성향에 가까운가요? 1. 절약형 부자. 흐르는 돈을 통제한다. 절약형 부자는 단순히 아끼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돈의 흐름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매달 고정비를 점검하고 새는 지출을 차단하며 돈이 흘러가는 구조를 통제합니다. 이들에게 절약은 인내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대신 가치 있는 지출에는 과감히 투자하죠. 핵심 메시지. 부자의 시작은 통제력이다. 2. 도전형 부자. 준비된 리스크를 감수한다. 도전형 부자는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산 없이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감정이 아닌 데이터를 근거로 판단하고 실패의 확률까지 계산한 뒤 움직입니다. 부자는 리스크를 피하지 않고 관리 가능한 리스크로 바꿉니다. 핵심 메시지. 리스크는 피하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다. 3. 꾸준형 부자. 성실함을 복리로 만든다. 꾸준형 부자는 특별한 재능보다 반복의 힘을 믿습니다. 하루하루 같은 루틴을 지키며 결과는 서서히 복리처럼 쌓여갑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하루를 버티는 힘이 결국 자산이 된다. 핵심 메시지. 시간은 꾸준한 사람에게 복리로 작용한다. 4. 창조형 부자. 불편함 속에서 기회를 찾는다. 창조형 부자는 남들과 같은 길을 걷지 않습니다. 세상의 불편함을 관찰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이건 왜 이렇게 불편하지? 그 한마디가 혁신의 시작입니다. 핵심 메시지. 혁신은 불편함 속에서 나온다. 5. 재활용형 부자. 이미 가진 걸 다르게 본다. 재활용형 부자는 새로운 걸 찾지 않습니다. 대신 이미 가진 자산 지식 관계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합니다. 버려진 아이디어, 잊힌 경험, 묵은 자산. 그것들을 엮어 다시 돈을 흐르게 하죠. 핵심 메시지. 진짜 부자는 가진 것을 다르게 본다. 6. 관찰형 부자. 남이 놓친 걸 본다. 관찰형 부자는 세상을 자세히 봅니다. 사람들의 말 한마디, 트렌드의 미세한 변화 속에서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성공은 운이 아니라 관찰력의 결과다. 핵심 메시지. 기회는 관찰력에서 온다. 부의 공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그들은 돈보다 태도를 먼저 바꿨습니다. 통제력, 리스크 감수, 꾸준함, 창조성, 재활용, 관찰력. 이 6가지는 부자들의 기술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나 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부의 태도를 키우는 첫 걸음입니다.